안녕하세요. 부동산경매 길라잡이 박노성입니다. 오늘은 토지경매 물건 하나 보겠습니다. 어디에 있는 거냐면요, 양평군 서종면에 있는 토지입니다. 보시면 양평군 서종면 도장리에 있는 토지고요. 필지는 102-33에 6개, 총 7필지입니다. 토지 면적은요, 1319평방미터 399평입니다. 평수로 약 400평 조금 안 되고요. 감정가는 3억 4,553만 8천원. 지금 많이 빠졌어요. 감정가 대비 24%, 8,296만 4천원입니다. 자, 이 토지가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한번 토지를 보겠습니다. 매각 대상 토지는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생긴 토지입니다. 사진을 보면요, 요 위에 이렇게 토지가 된 것 같아요. 토지 아래 부분, 자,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토지 있네요. 요 토지네요. 위성 지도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신 바와 같이 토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 위치 양평군 서종면이 있죠. 여기 서종면으로 우측 방향으로 쭉 보면 서종면 도장리라고 있습니다. 도장리. 서종면에서 직선거리로 약 3.5km 정도 나오고요. 차로는 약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주변은 전원주택단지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뭐 죄다 전원주택단지들이네요. 로드뷰를 통해서 보면, 자, 위쪽으로 보시면 저 위쪽에 필지, 요 앞으로 봤을 때 요 윗단지죠. 윗단지. 요 토지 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매각 대상 토지를 정확히 보면요, 자, 총 7필지입니다. 여기 102-8 여기 있죠. 그러니까 370평방미터. 그 다음에 2번 102-17 여기 있네요. 102-17.
102-17 약 40평방미터. 그 다음 3번 102-33, 여기 3번 102-33, 여기 428평방미터. 그 다음에 102-34, 102-34 여기 있고요. 요 필지. 그 다음에 102-35 5번 여기 있네요. 102-35, 여기 102-35입니다. 그리고 102-36, 102-36 6번, 102-36 여기가 있죠. 예. 그 다음에 7번 102-37, 102-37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7필지 이렇게 생긴 토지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니까요, 여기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고요. 여기 특별한 거 없고, 비고란에 보시면 2022년 11월 9일 김옥경이 공사대금 1억 2,600만원에 대하여 유치권 신고서를 제출했다. 그 성립 여부 불분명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토지는 공사대금 1억 2,600만원에 대해서 유치권 신고서가 제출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감정가 대비 많이 빠졌죠. 그래서 이 토지가 아마 유치권 때문에 많이 유찰이 된 것 같아요. 이 토지에 대해서 유치권이 성립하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유치권은요, 우리 민법 320조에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어요. 타인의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한 자는 그 물건이나 유가증권에 관해 생긴 채권이 변제기에 있는 경우에는 변제를 받을 때까지 그 물건 유가증권을 유치할 권리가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전항의 규정은 그 점유가 불법행위로 인한 경우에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타인의 물건을 점유한 자가 그 물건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변제기에 있는 경우, 예컨대 아까 같이 그 타인의 물건, 부동산이죠. 부동산을 점유한 자가 그 물건, 그 토지 물건에 대해서 발생한 채권이 공사한 공사대금 채권이 변제기에 있다라고 할 경우에 그 변제를 받을 때까지 그 물건을 유치할 권리가 있다라고 해요. 그리고 민사집행법 91조 5항을 보면요, 그 매수인은 유치권자에게 그 유치권으로 담보하는 채권을 변제할 책임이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그래서 이 물건을 낙찰받은 매수인은 그 유치권자에게 그 유치권으로 담보하는 채권을 변제하지 않으면 그 물건을 인도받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이 유치권은요, 당사자 간의 약정이 없이 일정한 사실관계만 있으면 성립하는 법정 담보물건입니다. 법으로 정한 담보물건입니다. 이러한 유치권이 성립하기 위해서는요, 유치권 신고를 했다고 해서 그것이 성립되는 것이 아니고요, 일정한 요건이 갖춰야 됩니다. 이러한 요건이 갖추지 않으면 유치권은 성립하지가 않아요. 자, 요건을 보시면 첫 번째, 유치권은 타인의 물건을 점유하고 있을 것. 여기에서 타인의 물건이라는 건요, 부동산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타인의 물건을 점유하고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그 받을 돈, 공사한 채권이 물건에 관하여 생긴 것일 것, 이걸 결련성이라 합니다. 결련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채권이 변제기에 있을 것. 그리고 네 번째, 유치권 배제특약이 없을 것. 이 네 가지 성립 요건을 갖추어야지만 유치권이 성립합니다. 자, 그래서 유치권은 요 성립 요건 중에 하나라도 인정되지 않으면 유치권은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좀 보겠습니다. 유치권 성립요건 첫 번째, 타인의 물건을 점유하고 있을 것. 이 유치권이 성립하려면요, 그 물건을 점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 점유는요, 타인의 물건을 점유해야 되고요, 자기의 물건을 점유하는 것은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자, 간혹 소유자가 자기의 물건을 갖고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는데 그거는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이 점유는요, 내가 직접 점유를 해도 되고요, 타인을 통한 간접 점유도 인정됩니다. 다만 불법 행위로 인한 점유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예컨대 내가 임차인으로서 월세를 한 장기간 연체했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 상태에서 계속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이제 불법 점유로 돼서 그런 불법 행위로 인한 점유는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점유라는 건요, 사실상 지배를 말합니다. 사실상 지배라는 건요, 내가 늘 거기서 항상 점유하고 있지는 않아도 언제든지 내가 들어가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태, 나만의 점유를 행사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점유는요, 이 경매 개시 결정 이후의 점유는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매 개시 결정 전부터 점유를 하고 있어야지만 유치권이 성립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물건에 관하여 생긴 것일 것, 요것이 이제 견련성이라고 그랬는데요. 이 채권과 부동산 간에는 견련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에 대한 공사대금 채권이다. 그러면 그 부동산에 관하여 발생한 채권이어야 되는 것이죠. 예컨대 자, 공사 중단된 건물에 대한 유치권, 보통 짓담한 건물이 있죠. 그 짓담한 건물에 대해서 유치권을 행사할 경우에 유치권이 성립되느냐 여부를 이제 보는데요. 그 공사한 건물이 독립한 건물이 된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독립하지 않은 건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독립한 건물이라는 건요, 건물을 어느 정도 졌는데 기둥과 지붕, 주벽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걸 독립한 건물이라 그러고, 독립한 건물이 아니라는 거는 기둥, 지붕, 주벽이 없는 상태, 요거를 이제 독립한 건물이 아니다라고 보고요. 이렇게 독립한 건물인 경우에는 유치권이 성립이 되고요. 이 독립한 건물이 아닌 경우에는 유치권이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건물을 공사한 공사업자가 독립한 건물이 아니라면 이걸 아무리 점유하고 있어도 유치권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독립한 건물이든 독립하지 않은 건물이든 공사한 공사업자가 이 유치권을 행사할 때는 이 토지에 대해서, 이 공사한 건물에 대한 토지에 대해서는 유치권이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건물 신축 공사를 도급받은 수급인이 사회통념상 독립한 건물이 되지 못한 정착물을 토지에 설치한 상태에서 공사가 중단된 경우 위 정착물 또는 토지에 대해서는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다. 또 공사 중단 시까지 발생한 공사금 채권은 토지에 관해 생긴 것이 아니므로 공사금 채권을 가지고 토지에 대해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다. 자, 토지에 대해서 유치권을 행사할 수 없다. 이 공사대금 채권은요, 토지에 관해 생긴 것이 아니다. 토지에 관하여 발생한 채권, 토지에 관한 관련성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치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이 토지 유치권을 보면요, 일반적으로 토지에 대해서 토목공사를 한 경우일 겁니다. 만약에 토지에 대해서 내가 했던 이런 건물을 짓기 위해서 토목공사를 했다. 그런데 이제 중간에 공사대금을 받지 못해서 부도 처리가 되었다. 이럴 때 공사업자는 토지에 대해서 유치권을 행사하는 경우가 있을 것인데요. 자, 이러한 유치권을 행사할 경우에 유치권을 부정한 판례가 있고요, 유치권을 인정한 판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정한 판례를 보면요, 건물 신축 공사를 한 터파기 공사 있죠. 건물 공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터파기 공사, 땅을 파고 공사를 하죠. 흙막이 벽체를 시공하고 굴착한 벽면에 철골 구조물을 설치했다. 이러한 공사업자의 채권은요, 토지가 아닌 건물의 기초공사라고 그래요. 그래서 건물의 기초공사이기 때문에 토지에 관하여 발생한 채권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대법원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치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 유치권을 인정한 판례는요, 공사가 토지의 성질이나 형상 기능 등을 변경한 경우에는 토지에 관하여 발생한 채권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유치권을 인정합니다. 한편 토지 위에 설치한 목조주택 출입문, 담장, 우수관로, 대리석 기둥, 원두막 및 양어장 있죠. 이런 거는 토지에 대한 공사를 볼 수가 없죠. 토지에 관하여는 관련성이 없기 때문에 유치권이 인정되지가 않습니다. 유치권을 부정한 판례, 인정한 판례가 있는데요. 토지 유치권이 성립하는 그 판단 기준을 보니까요, 토지의 성질이나 형상, 기능 등을 변경하기 위해 이루어진 공사라면 이거는 토지에 관하여 발생한 채권이기 때문에 유치권이 성립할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유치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토지의 성질이나 형상, 기능을 변경하기 이루어진 공사, 그게 어떤 것이냐? 쉽게 얘기해서 이 토지에 대한 공사가 토지의 가치를 증가시키는 공사였다 라고 할 경우에는 토지에 관하여 관련성이 인정되어 유치권이 성립할 수 있고요. 그렇지 않다면 유치권을 성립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 다시 와서 요 토지에 대한 공사대금 채권이 건물을 위한 공사라고 했을 경우에는 토지에 관하여 발생한 채권이 아니기 때문에 유치권이 성립하지는 어려울 것이고요. 만약에 이 토지에 대한 공사가 토지의 성질이나 형상, 기능 등을 변경하기 위한 공사였다. 즉 토지의 객관적 가치를 증가시키는 공사였다 라고 할 경우에는 토지에 관하여 발생한 채권으로 관련성이 인정될 것이고 유치권이 성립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치권 성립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점유라고 할 것인데, 이 점유는요 사실상 지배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요.
단순히 여기 현수막만 붙여 걸어놓고 내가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다, 이 정도로는 사실상 지배라고 할 수는 없고요. 내가 언제든지 이 물건을 드나들 수 있고 객관적으로 내가 사용할 수 있으면서 타인은 쉽게 여기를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유치권을 인정하기 위한 점유는 사실상의 지배 상태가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점유 상태, 외부인들도 쉽게 드나들 수 있는 상태, 이런 상태를 사실상 지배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냐라고 봅니다. 해당 지역에 한번 시세와 매물을 한번 보니까요. 우리 해당 토지는 여기죠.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자, 이렇게 돼 있죠. 요 토지. 그 인근 바로 옆에 있는 요 필지 매물 나온 거를 봅니다. 이렇게 봤더니 지목이 임야고 보전관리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이 평당 130만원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평당 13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요 위쪽으로 임야, 여기도 평당 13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전원주택 부지로 이제 보면 될 것 같고요. 여긴 보니까 맹지 같은데요. 여기는 평당 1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추측컨대 이쪽 전원주택 부지로 보통 100만원에서 130만원 정도의 매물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와서 우리 토지는 약 399평, 약 400평 되죠. 주변 토지 매물들 나온 거 보니까요, 전원주택 부지로서 평당 100만원에서 130만원 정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토지를 약 평당 100만원으로 잡을 때 약 400평 잡으면 한 4억 정도 되죠. 시세는 감정가 정도로 봐도 큰 무리는 없지 않나 싶어요. 많이 유찰돼서 이렇게 빠졌는데 이 토지를 온전하게 정상적으로 회복할 수 있다면 상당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